이어서 국민대 스포츠 입니다. 오늘 놀팟 개장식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서귀포시 시니어클럽 박재천 관장님을
우리 오승원 대림동장님을 비롯한 이순열 대림동 분회장님, 현익준 호근경로당 서호마을 회장님께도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이 어르신 건강놀이터 놀팟은 신체 기능이 취약한 어르신에 맞는 전용 기구를 갖춘 운동시설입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여가문화와 체육활동을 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세심하게 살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하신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감사합니다.
소개합니다. 다음은 한성률 대한노인회 서귀포시 지회장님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놀팟이 조성되어 개장식을 갖게 됨을 우리 노인과 더불어 반갑게 생각하고 축하도 함께 드리고자 합니다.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으시는 존경하는 이종우 시신건강 놀이터라 더욱 의미가 깊고 앞으로도 문무공원과 제석공원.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어르신들의 움직임을 어떻게 하면 잘 하실 수 있으실까, 안전하게 운동하실 수 있을까를 연구하고 공부하고 그리고 지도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실제 저희 지금 앉아 계시는 먼저 해야 될까요? 준비 운동. 준비 운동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그 준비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30분 5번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기구당 10번에서 15번씩을 하시면서 골고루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르신, 그러면 그거를 한번 보시고 연습을 해보시면 될 거고요. 일단 뭐를 해야 된다고 했죠? 준비 운동을 해야 된다고 했죠. 위로 올려보세요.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걷기, 걷기, 다 씩씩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갖다 대시면 사용법 설명을 아주 잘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방법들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 운동기구는 손목 강화 운동이에요. 이 손목 자꾸 물건 떨어뜨리시죠? 그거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운동이거든요. 자, 한 손은 여기다 이러면 이 상태에서 위아 내리셨다가 올리셨다가 내렸다가 올렸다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오른팔 왼팔이 다 달라. 두 개를 동시에 하시는데 또 하나는 한쪽은 내리고 이렇게 해서 손목 강화 운동이긴 하지만 뇌를 사용할 수 있는 운동기구다. 그러니까 달라요. 기존의 운동기구와 하고는요. 있어요. 그러면 처음에는 한 개 잡으셔도 되고요. 잘 되면 두 개 잡으셔도 무게감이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자, 정면에 서시고요. 네, 스쿼트 맞아요. 전 국민이 다 알아요. 스쿼트는 이제 자, 이렇게 가시고 호흡 상태에서 오른팔 상지에 스트레칭을 할 수 있는 훈련이에요. 자, 오시면 제가 오늘 오셨으니까 특별히 오신 선생님들을 위해 특별하게 운동 방법 하나 더 설명해 드리면 여기 아무도 없거든요. 다리를 옆으로 벌려보세요. 네. 자, 이렇게 잠시만요. 잠깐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하나, 하나, 둘. 그러면 이 발을 중심 잡으려고 지금 막 발발발발 떨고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엉덩이 훈련. 같이 이 발도 훈련. 그리고 배 된다고 하잖아요. 이제는 배심이 밥심이 아닙니다. 자, 스톱. 자, 마지막 좌석에 앉아 계시고 너무 더워서 제가 설명을 드리기가 어려운데 요 앞줄만 설명을 드렸어요. 닿지 않게 할 수 있는 인지훈련도 있고요. 그리고 손 잘 주무실 수 있어요. 둘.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댕기 뚜다게. 밭대기 치매 예방. 뚜다게 잘 맞춰줄게. 자, 이번엔 여기 두 번째. 자, 두 번째 문제. 잘 들을게요. 아까 선생님 말하는 거. 남자 그거 체면의 시발이 가운데서나 정답 못하고 예. 가만히 있어 막 맞추고 싶어도 남자 운동 해도 됩니다. 예. 운동을 최소한 하루에 몇 번. 자, 우리 어머니가 또 손을 먼저 들었습니다. 손을 정답은 5번 이상 해야 된다.
5번!
정답. 자, 구름아 또 가서 구름아 구름아 구름아.